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귀엽다고 하는데 이해할 수가 없다. 왜냐면 난 상남자거든. 완전 테토남. 태평양 같은 대흉근, 쫙쫙 갈라진 섹시한 복근, 남자의 상징 두꺼운 팔뚝. 오늘도 난 멋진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운동을 하고 있지. 오늘은 상체를 한번 조져볼까?
봉구 회원님 오랜만에 오셨네요. 오랜만에 오신 김에 저랑 운동 한판 때리실까요?
에? 왜요? 저 PT 신청 안 했는데요.
우리 봉구 회원님은 팔뚝에 근육이 없으시기 때문에 2kg 아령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에?
자, 아령 들어보실게요. 하나, 사람 오계세요. 회원님 배에 힘주고 올라오실게요. 자, 위로 올라오실게요.
배 힘,
올라오실게요. 힘, 배 힘.
배 힘이 안 들어가요. 안 올라가져요. 다시 안 온다 헬스장. 다시 보니까 나 에겐남인 듯.